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한 달의 끝자락 십일월의 마지막 수요일 저녁 귀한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채널의 이름처럼 우리는 축복이라는 기차를 타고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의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난 세 번의 수요일 동안 우리는 축복의 본질을 찾았고 축복을 담는 그릇을 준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에 답할 차례입니다. 이 모든 축복을 받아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풍요로운 물은 어떤 물일까요? 바로 흐르는 물입니다. 호수의 고인 물은 아무리 맑게 시작을 해도 시간이 지나면 썩게 됩니다. 하지만 강물은 끊임없이 흘러가며 주변의 생물을 살리고 강바닥의 돌들을 맑게 씻어내고 결국 더 큰 바다로 나아갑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 머물러 고여있는 축복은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마음을 이기적으로 만들고 감사를 잃게 만듭니다. 우리는 이 축복을 흘려 보내야 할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사실, 이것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흘려 보내는 것은 좋지만 누구에게 흘려 보내야 하겠습니까? 대부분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기꺼이 흘려보냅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직장이나 가정, 아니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나에게 악담을 퍼붓거나 부당하게 비난하거나 내게 욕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떤가요? 인간의 본능은 당연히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고 욕설을 그대로 되돌려주며 상처를 받았으니 두 배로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불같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의 악의 순환고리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우리에게 이 순환의 고리를 끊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장 어렵지만 가장 강력한 축복의 원리를 제시합니다. 베드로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말씀은 충격적입니다. 왜 나에게 욕을 한 사람에게 도리어 복을 빌어주라고 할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가 애초에 복을 이어받도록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복을 독점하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세상이 복이 흘러가게 하는 통로가 되도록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바로 이 복의 통로로서 사명을 깊이 묵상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게까지 축복을 흘려 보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렇게 할 때 우리에게 어떤 영원한 축복이 약속되어 있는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자세는 바로 나는 이미 복을 이어받은 사람이다 라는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복을 외부에서 어렵게 쟁취해야 하는 목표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은 손해나 불이익이 생기면 곧바로 불안해지고 내 몫을 뺏기지 않으려고 상대를 공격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의 복은 한정되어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은 우리의 정체성을 완전히 뒤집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지금 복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이미 부르심을 받은 순간부터 복을 이어받을 자로서 지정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주 부유한 가문의 상속자라 가정을 해봅시다. 이미 내 통장에는 엄청난 금액의 상속 재산이 확정되어 있고 매달 고정적인 수입이 들어옵니다. 길을 가다가 천 원짜리 지폐 한 장을 잃어버렸다고 해서, 혹은 누가 내게 실수로 커피를 쏟았다고 해서 하루 종일 분노하고 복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작은 손해는 나에게 전혀 치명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게는 이미 흔들리지 않는 축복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세상 사람들은 복을 한정판 굿즈로 여기게 됩니다. 누군가 하나 가져가면 내 몫이 줄어든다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경쟁하고 시기하고 악다구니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이어받을 자라는 정체성을 확립할 때 우리 안에는 영적인 여유가 생기게 될 것입니다. 먼저 감정적인 여유입니다. 악한 대우를 받아도 쉽게 분노하거나 복수하려 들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물질적인 여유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나눌 때 부족해질까 염려하는 대신에 흘려보낼수록 채워지는 하나님의 신뢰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첫걸음은 내 안에 부족함의 마인드를 내려놓고 충만한 은혜를 받은 상속자의 마인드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 여유가 있을 때 비로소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게도 복을 빌어줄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정체성을 확립했다면 이제 구체적인 행동에 들어갈 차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구 절의 핵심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그렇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는 것은 수동적인 방어입니다. 그냥 참는 것입니다. 하지만 도리어 복을 빌라는 것은 차원이 다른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행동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악의 순환 고리를 끊어내는 영적인 핵폭탄과도 같습니다. 누가 내게 욕을 했을 때 똑같이 욕을 하는 것은 마치 거울을 보고 반응하는 것과 같습니다. 상대방의 어둠과 분노를 그대로 내 안에 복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지 말고 빛이 되라 명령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어둠, 즉 악을 쏘아내었을 때 내가 빛을 비추면, 다시 얘기해서 내가 축복을 상대방에게 보내주었을 때 그 빛 때문에 상대방의 어둠은 힘을 잃게 된다는 소리입니다. 복을 빈다는 것은 내 감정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반응하겠다는 강력한 선언입니다.
당신이 나에게 악을 행했지만 나는 당신이 주님의 은혜를 받아 잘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복을 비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 가지 상황에서 이 능동적인 축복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가정 내에서의 복을 빌어야 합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상처받았을 때 험한 말 대신 주님이 당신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속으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다툼 대신에 복을 빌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직장 내에서의 복을 빌어야 합니다. 나를 시기하거나 험담하는 동료나 상사에게 그들의 영혼이 잘되고 일이 잘 되도록 구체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분노 대신 기도의 끈을 잡았을 때 여러분의 삶은 조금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인 복 빌기입니다. 사회적으로 나쁜 일을 행한 사람들을 향해 무조건적인 저주 대신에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기를 기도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비판 대신 중보를 선택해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우리가 복을 빌 때 가장 먼저 변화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복을 빌어주면 상대방이 아닌 내 안에 분노와 미움이 사라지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의 통로가 누리는 가장 큰 보상임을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복을 쌓아두는 호수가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강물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모든 축복은 바로 이 사명을 위해 주어졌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받은 복의 종류를 흘려보내야 합니다. 시간과 재능의 통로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진 시간과 재능을 나만을 위해 쓰지 않고 소외된 이웃이나 교회 공동체를 위해 나누는 것입니다. 또한 물질의 통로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물질이 멈춰있는 돈이 아니라 흐르는 돈이 되도록 사용하는 것입니다. 나눔과 헌신을 통해 그 물질이 필요한 곳으로 흘러가서 생명을 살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댐으로 만드신 것이 아닙니다. 댐은 물을 가두어 스스로의 힘을 과시하지만 결국 물은 고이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수도관으로 만드셨습니다. 수도관은 스스로 물을 생산하지 못합니다. 단지 위에서 오는 물을 흘려 보낼 뿐입니다. 하지만 수도관을 통해 물이 흘러갈 때 그 물은 목마른 사람을 살리고 농작물을 키우고 도시를 깨끗하게 합니다.
수도관 자체는 물을 소유하지 않지만 가장 많은 생명을 살리는 역사를 이룹니다. 우리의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내가 가진 복을 붙들고 있을 때 우리는 좁은 호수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웃과 세상을 향해 축복을 흘려 보내기로 결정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더 굵고 넓은 강물로 만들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 저녁 여러분의 마음속에 고여있는 복의 저수지를 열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이미 복을 이어받은 사람입니다. 나에게 악을 행하는 자에게도 도리어 복을 빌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내 시간과 물질을 댐처럼 가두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강물처럼 흘려보낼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우리가 복의 통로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통해 세상에 복을 흘려보내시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의 삶을 마르지 않는 은혜의 샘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축복의 본질적인 마지막 단계, 즉 복의 통로가 되는 사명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이미 복을 이어받을 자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영적인 여유가 우리에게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한번 흐르는 물의 비유를 생각해 봅시다. 물이 강을 따라 흘러가면 그 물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다에서 증발하여 구름이 되고 다시 비가 되어 산과 들에 내립니다. 물은 순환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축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받은 평안을 가정에 흘려보낼 때 그 평안은 채워져 다시 내 마음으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물질을 이웃에 흘려보낼 때 그 물질은 하늘의 상급이라는 형태로 우리에게 되돌아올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낼 때 그 사랑은 우리의 영혼을 더욱 풍요롭게 채울 것입니다. 복의 순환고리는 우리가 움켜쥐는 순간 끊어지고 우리가 흘려보내는 순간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들은 구독자 여러분께 구체적인 두 가지 도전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내 안에 댐을 터트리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이 축복이 줄어들면 어쩌지라는 두려움 때문에 나누지 못하고 나만 잘 살면 되지라는 이기적인 마음에 갇혀 있다면 그것이 바로 당신의 축복을 가로막고 있는 댐입니다. 오늘 이 시간 나눔과 사랑이라는 이름의 수문을 열어주십시오. 가장 먼저 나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 혹은 나에게 가장 상처를 준 사람에게 복을 빌어줌으로써 복의 물꼬를 트는 용기를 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구체적인 통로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복의 통로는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통로를 만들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말의 통로를 통해 부정적인 말 대신에 상대를 세워주는 축복의 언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시길 소원합니다. 시간의 통로를 통해 내가 좋아하는 일에 쓰는 시간 중 일부를 떼어 다른 사람을 돕는 데 사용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재능의 통로를 통해 나의 전문 지식이나 기술을 대가 없이 나눔으로써 누군가의 삶을 일으켜 세우는 축복의 도구가 될 수 있게 되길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우리는 복을 받는 사람을 넘어 복을 흘려보내는 사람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계획하신 가장 아름다운 사명입니다. 우리가 기꺼이 복의 통로로 헌신할 때 우리의 삶은 마르지 않는 은혜의 축복의 강물이 되어 이 세상 구석구석을 적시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복의 순환을 통해 날마다 채워지고 흘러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이 설교를 끝까지 들으신 축복열차 구독자 한 분 한 분을 위해 복의 통로로 살아가실 수 있도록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복을 이어받을 자이며 세상을 축복할 통로로 부름을 받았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설교를 끝까지 들은 사랑하는 축복열차 구독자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구하오니 복의 통로로서 정체성을 굳게 잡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의 작은 손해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이미 영원한 축복을 상속받은 자로서 영원한 여유와 당당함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악의 순환고리를 끊는 능력을 주시옵소서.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분노 대신 도리어 복을 빌어줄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능동적인 축복을 통해 이들의 마음과 상황이 변해가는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이 가진 시간, 재능, 물질이 고여있는 저수지가 되지 않게 하시고 생명을 살리는 강물처럼 기쁨으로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흘려보내는 손길 위에 하나님의 채우심이 열 배, 백 배로 더해지는 복의 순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복이 머물다 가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함이라는 주님의 약속을 이들의 삶 속에서 날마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